자, 사백육십사. 어, A는 마이너스 일 이상, B는 삼 이하, C는 사 이상인 세 정수 A, B, C에 대하여 다음 방정식의 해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 이랬어. 자, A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C가 팔 이러지. 이 마이너스 이비 있지? 얘를 이항을 해. 이항을 하면 A 플러스 C가 이비 플러스 팔 이렇잖아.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커. C는 사 이상이야. 그러면 A 더하기 C는 삼 이상이 되겠지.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가 사가 돼도 삼이잖아. 제일 작을 때가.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자연수일 거야. 자연수. A, C가 모두 정수니까. 그리고 이 B에서 B가 삼 이하야. B가 삼 이하인 정수이거든. 그러니까 누구를 먼저 정해주냐면 B를 먼저 정해줘. B를. B를 정해주면 이 우변의 값이 나오잖아. 그래서 B를 정해주면 첫 번째 B가, B가 삼일 때, B가 삼일 때 한번 써보자. B가 삼이면 A 플러스 C가 어 뭐겠어? A 플러스 C가 얘가 육 더하기 팔이 되니까 십사가 되지. 십사. 십사. 그러면 요 밑에다가 순서쌍을 써볼게. B는 정해졌으니까 A하고 C만 정하면 되겠지. 근데 A는 마이너스 일 이상이지. 자, 마이너스 일, 얼마야? 십오. 십오. C 십오 될 수 있지? 그 다음에 이제 A는 하나씩 키우고 C는 하나씩 작아지면 되잖아. 그래서 여기가 하나 키우고 하나 작아지고 이런 식으로. 하나 키우고 하나 작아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써보면 어디까지 있을까? C의 최소값이 사잖아. 그러면 A는 십까지 있겠지. 십까지. 예. A가 십, 십, 여기가 사 이렇게 되겠지. 그럼 총 몇 개야? 봐봐, 이렇게 되면 되지. 여기가 열 개가 있겠지. 일부터 십까지 열 개. 응. 열 개가 있겠잖아. 일부터 십까지. 그럼 여기서 열두 개야. 열두 개. 이 경우의 수는 있잖아. 분류를 잘해야 된다. 나는 지금 어떻게 분류를 하려고 그래? B가 삼일 때, 그 다음 B가 이일 때, B가 일일 때, B가 영일 때 차근차근 구해나가려고 하잖아. 지금 나는 분류 방향을 B를 기준으로 분류를 하려고 하고 있어. 자, 두 번째, 두 번째 B가 이일 때 보자. B가 이일 때.
B가 이일 때 A 플러스 C는 얼마니? 여기가 이니까 사가 되고 십이가 되지? 여기가 십이가 되는 거야. 또 A가 이제 될 수 있는 게 A가 마이너스 일, 십삼. 지금 A, C만 정하고 있는 거다. B는 정해져 있으니까. 그 다음 뭐겠어? 영, 십이. 하나 늘어났고 C는 하나 줄어들었고 일, 십일 이렇게 어디까지 있겠어? C의 최소값이 사잖아. C가 사일 때까지 있는 거야. C가 사일 때까지 팔 이렇게. 그러니? 그러면 여기에 지금 몇 개가 있는 거니? 여덟 개가 있는 거지. 여덟 개에 두 개 더하면 열 개 이렇게 되겠잖아. 열 개. 응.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B가 삼일 때, B가 삼일 때 A 더하기 C는 얼마겠어? C가 삼일 때 했지. C가, 아, B가 삼일 때 했지. B가 일일 때 해야지. B가 일일 때. 삼, 이, 일 이렇게 가니까 B가 일이면 여기가 십이 되네. 십. 됐지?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일부터 존재하니까 마이너스 일, 십일, 그 다음에 영, 십, 그 다음에 일, 구 이렇게 어디까지? C가 사가 될 때까지. A는 육이 되겠지. 여기에 몇 개 있어? 여섯 개 있지? 여섯 개, 일곱, 여덟. 그래서 여덟 개가 있는 거야. 여덟 개. 됐니? 그 다음에 네 번째, B가 영일 때, B가 영일 때, B가 영일 때 A 플러스 C는 얼마니? 팔이니? B가 영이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마이너스 일, 구, 영, 영, 팔, 그 다음에 일, 칠부터 어디까지? 사가 될 때까지니까 사까지. 이러겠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네 개가 있는 거고 다섯, 여섯, 여섯 개가 있겠지. 규칙은 알겠지? 열두 개, 열 개, 여덟 개, 여섯 개, 네 개, 두 개, 빵 개 이렇게 나오겠지. 자, 다섯 번째. 다섯 번째, B가 마이너스 일일 때. B가 마이너스 일 될 수 있냐? 될 수 있잖아. B는 삼 이상 이하니까. 그러면 A 플러스 C는 얼마니? 육이겠지? 자, A가 마이너스 일 이상이니까 마이너스 일, 칠, 그 다음에 영, 육, 그 다음에 일, 오, 이렇게 돼서 이, 사. 이거밖에 없지? 어, C는 가장 어, 작을 때가 사니까 여기 두 개에 여기 두 개 있으니까 네 개 이렇게 되겠지. 네 개.
그 다음에 여섯 번째, B가 마이너스 이일 때, B가 마이너스 이일 때 A 플러스 C가 얼마가 되니? 사가 되지. 자, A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오가 되고, A가 영이라면 사가 되고, C가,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개가 있겠지. 두 개. 됐니? 그 다음에 일곱 번째, B가 마이너스 삼이면 A 플러스 C가 이가 되지? 네. 그럼 A가 마이너스 일이면 B는 뭐가 돼? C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일이면 C가 삼이 되지. 근데 C가 사보다 작을 수가 없잖아. 어, 여기 삼이 이렇게 나올 수가 없잖아. 그래서 여기는 영 개지. 그래서 이 더하기 일부터 칠까지에 의해서 이, 사, 육, 팔, 십, 십이를 더해주면 되잖아. 이하고 십이하고 더하면 십사, 여기도 십사, 여기도 십사. 더하면 얼마야? 사십이, 사십이. 그래서 사 번에 있다, 사 번에.